눈이 오는 어느 새해 전날이었어요. 스타범 가족의 집은 알록달록 빛나는 장식과 반짝이는 불빛의 크리스마스 트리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었죠. 갑자기 문 밖에서 노크 소리가 들렸어요. 가족의 가장 막내인 클라라가 달려가 기쁜 마음으로 문을 열었죠. 선물을 한가득 안은 드로스 삼촌이었어요. 가장 좋아하는 삼촌이 선물들을 들고 나타나자 그녀는 무척 신이 났어요. 클라라는 자정까지 기다릴 수 없었어요. 지금 당장 선물을 받고 싶었죠. 드로스 삼촌도 클라라를 말리지 못하고 그녀에게 선물을 주었답니다. 신이 난 클라라가 선물을 열어보았어요. 그 선물은 지금껏 받아본 선물 중에 가장 재미난 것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빨간 코, 얇고 긴 수염이 난 우스꽝스러운 모습의 호두까기 인형이었지요. 클라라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인형이었어요. 그녀는 그 호두까기 인형이 무척 마음에 들었답니다. 그녀는 춤을 추며 그 인형을 갖고 놀기 시작했어요. 한편 클라라의 욕심꾸러기 오빠 프리츠는 자신의 선물이 마음에 들지 않아 던져버렸어요. 그는 클라라의 호두까기 인형이 더 마음에 들었죠. 그래서 그는 빼앗으려고 했어요.
이거 달라고.
안 돼, 프리츠! 내 거라고! 마침내 프리츠는 호두까기 인형을 빼앗아 계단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프리츠, 어서 내 인형을 돌려줘. 너는 네 인형이랑 놀면 되잖아.
난 생지 싫어. 이거 내 거 할래.
프리츠, 그러지 마. 내 호두까기 인형을 돌려줘.
그래, 줄게. <laughs>
클라라가 호두까기 인형에게 달려가 보니 팔이 부러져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요. 클라라는 무척 화가 나서 울기 시작했어요. <laughs>
걱정 마, 클라라. 삼촌이 고쳐줄게.
자정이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새해 축하가 끝나고 다른 아이들처럼 클라라도 피곤했어요. 그래서 누웠지요. 하지만 클라라는 호두까기 인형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삼촌이 호두까기 인형을 고쳐주셨으면 좋겠어. 클라라는 호기심이 생겨 침대에서 내려왔어요. 단 한 가지 소망으로 거실로 향했지요. 바로 그곳에 멀쩡한 호두까기 인형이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 앉아있지 뭐예요. 클라라는 무척 행복해서 호두까기 인형을 안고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든 지 얼마 안 되어 뭔가 재밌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녀는 천천히 눈을 떴지요. 그녀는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했고 다시 잠이 들었어요. 그 순간 미지의 세계로의 여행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어요. 시끄러운 소리가 다시 시작됐어요. 생쥐가 만들어내는 소음 같았지요. 클라라는 다시 한번 눈을 떴어요. 집의 가구들이 훨씬 더 커 보였고 그녀가 잠들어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는 거대한 나무로 변해 있었어요. 클라라는 깨어 있었어요. 바로 그때 클라라는 사실 전혀 자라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어요. 오히려 줄어들어 있었죠. 그때 생쥐왕과 그의 군대가 그녀를 향해 오고 있었어요. 클라라는 너무 무서워 도망가고 싶었죠. 하지만 그 거대한 생쥐는 그녀를 막아섰어요. 그들은 클라라를 둘러싸고는 천천히 다가갔어요. 그때 마침 호두까기 인형도 살아있었어요.
왜 거기 서 있는 거야, 클라라? 나무 위로 도망가는 게 좋겠어.
클라라와 호두까기 인형은 나무를 올라 위층으로 점프하여 올라갔어요. 우리 어디로 도망가야 하지?
여긴 너네 집이야. 숨을 만한 곳을 생각해봐. 나는 도움을 요청할게.
클라라가 도망가고 호두까기 인형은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생쥐들은 집안 곳곳으로 흩어져 클라라를 찾고 있었어요. 호두까기 인형은 장난감 가게에 도착했죠. 그는 창가에 많은 장난감 군인들이 앉아있는 걸 발견했어요. 돌을 집어던졌죠. 그리고는 창문을 깼어요.
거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뛰어! 내 친구 클라라가 위험해. 생쥐 왕과 그 군대에게 잡혀가게 생겼단 말이야.
갑자기 그 장난감 군인들이 살아났지 뭐예요? 그들은 깨진 창문을 뛰어넘어 호두까기 인형을 뒤따랐어요. 호두까기 인형은 뒷문을 통해 마치 전쟁터 같은 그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 생쥐들은 집을 모두 뒤집어 놓았죠. 호두까기 인형과 그의 군인들은 칼을 꺼내어 생쥐 군대와 싸우기 시작했어요. 불행하게도 호두까기 군인들보다도 생쥐들의 수가 훨씬 더 많았어요. 호두까기 군인들은 많이 다쳤어요. 호두까기 인형도 여기저기 상처를 입었죠. 클라라는 자신이 숨은 곳에서 뭔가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너무 작은 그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죠. 생쥐들의 왕은 호두까기 인형에게 다가가 그의 얼굴에 칼을 겨누었어요.
어찌할 바를 모르던 클라라는 소리를 지르며 그녀의 신발을 생쥐왕에게 던졌어요.
이 더러운 생쥐!
그 신발은 날아가 생쥐왕의 머리를 맞췄죠. 생쥐왕은 정신을 잃고 바닥 위로 쓰러졌어요. 생쥐왕이 쓰러지는 것을 본 생쥐 군대는 그들이 졌다는 것을 받아들였죠. 그래서 생쥐왕을 데리고 집을 떠났어요. 클라라는 호두까기 인형에게 달려갔어요. 그는 정신을 잃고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laughs> 클라라는 무릎을 꿇고 호두까기 인형 앞에서 울기 시작했어요.
일어나, 어서. <laughs>
갑자기 요정이 클라라 뒤로 나타났어요. 파란 옷에 날개가 달린 그 요정은 롤리팝 지팡이를 지닌 아주 착한 요정이었어요. 그 요정은 클라라의 눈물을 보고만 있을 수 없어 마법을 사용했죠. 그러자 호두까기 인형이 잘생긴 왕자로 변하지 뭐예요? 너무 놀랍고 행복한 나머지 클라라는 그 왕자를 쳐다봤어요. 그 잘생긴 왕자는 손을 내밀었고 그들은 함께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바로 마법의 춤이었죠. 클라라는 그 순간 공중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요정들 사이로 또 다른 요정들도 나타났어요. 이번엔 다른 요정들이 그녀를 둘러쌌어요. 그 요정들은 클라라와 호두까기 인형 왕자를 캔디랜드로 날아가도록 이끌었어요. 캔디로 만들어진 나무, 젤리, 꽃들, 분홍나비들, 금빛 사과로 가득한 너무나도 황홀한 곳이었어요. 클라라는 있었던 모든 일들을 얘기해 주었어요. 걱정 말거라. 이곳은 너에게 정말 안전하단다. 곧이어 분위기 있는 평화로운 플루트 연주가 들려왔어요. 그리고 요정들과 알록달록한 꽃들은 춤을 추기 시작했지요. 잠시 후 클라라와 왕자도 함께 춤을 추었어요. 그들을 둘러싼 알록달록 나무들, 캔디와 롤리팝도 춤을 추었어요. 클라라와 왕자는 그들이 무대 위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 독특한 연주가 끝나고 클라라는 주변을 둘러보았죠. 그녀는 무대 위에 있었고 청중들은 그녀에게 박수를 쳐주었어요. 클라라는 청중들에게 인사했어요.
행복해하며 클라라는 눈을 감았지요. 클라라! 클라라! 바로 그때 엄마의 목소리를 듣고 클라라는 눈을 떴어요. 눈을 비비고 주위를 둘러보았죠. 호두까기 인형은 그녀의 무릎 위에 있었어요. 황당해하며 엄마는 그녀를 빤히 쳐다보았어요. 엄마는 클라라 역시 황당해하고 있음은 눈치채지 못했지요. 밤새도록 여기서 잠을 잔 거니?
엄마, 전 하지만 모든 게 진짜 같았다고요.
다시 그 행복한 꿈속으로 돌아가기 위해 클라라는 눈을 감았답니다. 옛날 옛적에 하이디라는 소녀가 살았어요. 부모를 잃은 하이디는 이모가 그녀를 돌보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이모는 하이디를 산속 할아버지 댁의 작은 오두막으로 데려갔어요. 할아버지는 알프스의 작은 오두막에 사는 성미가 못된 할아버지였어요. 하이디는 할아버지를 처음 뵙는 것이었죠. 이모는 할아버지에게 다른 도시에서 일을 구했다고 말하고는 그곳에 하이디를 맡겨두고 도시로 떠나갔지요. 사람들과 왕래 없이 혼자 살던 할아버지는 사실 손녀가 함께 살게 되어 무척 기뻤지만 그는 하이디에게 내색하지 않았어요. 할아버지는 다락에 아늑한 침대를 준비해 주었어요. 하이디는 처음부터 할아버지가 좋았어요. 그리고 산에서의 행복한 시간도 시작되었죠. 아침이 되어 잠에서 깬 하이디는 할아버지의 커다란 개 조세프를 소개받았어요. 하이디는 조세프가 마음에 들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언덕을 오르던 그녀는 목초지에서 양들을 방목하는 양치기 소년 피터를 보았어요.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응, 얼마 전에 왔어. 이제부터 할아버지랑 살려고.
다음 날 피터는 하이디와 목초지에 있는 양들을 방목하러 데리고 갔어요. 그들은 함께 산을 올랐지요. 하이디에게는 이 모든 것이 새롭고 즐거웠어요. 그녀는 피터에게 방목하는 방법을 배웠지요. 할아버지는 오래지 않아 하이디를 무척 사랑했답니다. 하이디는 하루 종일 풀밭을 뛰어다니며 즐겁게 놀았어요. 소녀는 무척 행복해했지만 할아버지를 도와 집안일을 하는 것도 잊지 않았답니다. 하이디는 가장 좋아하는 일 중 하나가 할아버지의 나무 오븐에서 빵을 굽는 것이었어요. 그녀는 빵을 구워 피터의 할머니께도 드리곤 했지요. 대신 피터의 할머니는 신선한 염소의 젖을 주었어요.
어느 날 여름이 가고 곧 겨울이었어요. 피터가 학교에 가기 시작하자 하이디는 혼자 남아서 무척 지루해했지요. 너무 어렸던 하이디는 피터와 함께 학교를 갈 수 없어서 속상했어요. 어느 날 이모가 하이디를 도시로 데려가려고 돌아왔어요. 그녀는 집에서 공부도 하고 일도 시킬 예정이었지요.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속상해서 허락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계속 고민하던 할아버지는 도시에서 머물며 공부하는 것이 하이디를 위해 좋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저는 떠나고 싶지 않은걸요. 할아버지가 좋아요.
하이디가 말했어요. 하지만 이모는 곧 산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했고 그렇게 하이디를 설득했어요. 이모와 하이디는 기차를 타고 오래 달린 끝에 큰 집에 도착했지요.
우와, 집이 엄청 커요. 여기서 살게 되는 거예요?
하이디는 그 집의 어린 소녀 클라라를 만났어요. 클라라는 어릴 때의 사고로 걸을 수가 없었지요. 이모는 사실 클라라와 함께 있게 하려고 하이디를 데려온 것이었어요. 클라라와 하이디는 잘 어울렸고 단짝 친구가 되었답니다. 도시 생활을 잘 알지 못하는 하이디는 귀여운 실수로 클라라를 웃게 만들곤 했어요. 클라라의 할머니는 매우 거칠고 까칠한 분이셨어요. 일어나야지. 공부할 시간이란다. 너는 아주 많이 배워야 돼. 클라라의 할머니는 앉고 일어서는 방법부터 식탁 위에서 칼과 포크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많은 걸 가르치려고 했어요. 그리고 하이디는 이제 도시의 소녀처럼 옷을 입었지요. 하지만 그녀는 이런 옷들이 편하지 않았어요. 클라라도 하이디가 공부할 수 있게 도왔어요. 하이디는 클라라와 있는 것이 아주 좋았지만 그녀는 산과 할아버지를 무척이나 그리워했답니다. 하이디는 슬퍼서 먹지도 못하고 그리워하는 마음만 점점 커져갔어요. 클라라의 아버지와 할머니는 하이디가 슬퍼하는 것을 알았지요. 얼마 뒤 그들은 그녀를 할아버지에게 보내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클라라는 하이디가 떠나는 것이 슬펐어요. 어떤 경우라도 행복을 빌어줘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야. 할머니가 말했어요. 드디어 헤어질 시간이 되었어요. 하이디가 떠나려 하자 이모는 클라라가 내년에 하이디를 찾아갈 것이라고 말했어요. 하이디는 산에 돌아온 것이 너무 행복했어요. 그녀는 집으로 가는 길에 피터의 집에도 들렀지요. 그리고 클라라가 보낸 빵을 할머니께 드렸어요. 그녀는 화려한 드레스는 남겨두고 집으로 뛰어들어가 할아버지를 아주 꽉 껴안았어요. 그들은 다시 행복해졌지요. 얼마 뒤 하이디는 클라라가 곧 온다는 편지를 받았고 너무나 기뻐 산을 뛰어다녔어요.
알프스에 온 클라라는 피터가 마음에 들었지만 피터는 약간 망설였어요. 하이디가 클라라와 함께 도시로 다시 가버릴까봐 두려웠으니까요. 클라라, 피터, 그리고 하이디는 언덕 위에서 아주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어요. 신선한 산 공기와 자연의 음식이 클라라에게는 아주 좋았지요. 하지만 피터는 클라라와의 우정 때문에 하이디를 질투하게 되었어요. 피터는 클라라를 휠체어에 옮기는 것도 휠체어를 미는 것도 즐겁지 않았지요. 어느 날 피터는 클라라의 휠체어를 절벽으로 밀어버렸어요. 피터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했어요. 휠체어가 없지만 신선한 산공기를 마시며 클라라는 훨씬 힘이 세져갔어요. 또 하이디의 도움 없이 천천히 걸을 수도 있었어요. 얼마 뒤 그녀는 누구의 도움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 걸을 수 있어. 우와, 하이디, 다 내 덕분이야.
어느 날 클라라의 아버지와 할머니가 오셨고 클라라가 걷는 것을 봤어요. 그들은 보고도 믿을 수 없었지요. 그들은 할아버지와 하이디에게 고마워했어요. 그 순간 피터는 자신이 저지른 일을 무척 미안해했지요. 그래서 클라라의 휠체어를 절벽 아래로 밀었다고 말했어요.
모두에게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줄게. <laughs> 네가 한 일이 나빴지만 우린 클라라가 걸을 수 있게 되어서 기뻐.
<laughs>
<laughs>
그들은 모두 행복해서 웃었어요. 클라라와 그의 가족들은 내년 여름에도 다시 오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모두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